이제 백자진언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 이제 죄장이 없어지는 신호가 있어, 신호. 응? 저는 백자진언 열심히 수행하고 있잖아. 이제 그 수행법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좀 한 가지, 몇 가지 좀 정보를 줄게요. 다음 시간에. 근데 이 시간에는 백자진언을 할 때 어떠한 여러분들이 관상을 가지고 하고 있고 수행의 효과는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거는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이 효과를 모르니까 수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뭐 형상도 보이고 막 이러는데 그게 진짜인지 알고 이렇게 마장인지 모르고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도 있단 말이지. 예? 수행하다 보면 영상들이 막 보여. 영상. 어떨 때는 강이 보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마귀 손바닥이 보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뱀이 막 들어오기도 하고, 응? 뭐 이런 현상들은 이거는 밀교 수행을 안 한다 하더라도 일반 기공 수련해도 나타날 수 있어. 응? 갑자기 명상하고 있는데, 응? 악마손이 이렇게 여러분들 눈을 팔려고 탁 달라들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응? 그럴 때가 있단 말이지, 진짜. 막 뱀이 갑자기 탁 들어온단 말이지. 그러면 이거는 뭐 뱀이 지혜의 뭐 동물이니까, 아, 지혜를 얻는 모양이다. <laughs> 이렇게 받을 거예요? 응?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 이게 이제 마장이에요, 마장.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생각을 바꿔버려. 응? 마귀 손이 이렇게 마장 손이, 악마 손이 딱 들어온다 그러면, 아, 이게 사랑스러운 엄마 손이다, 이렇게 환상을 바꿔버리란 말이지. 에? 바꿔버려. 진짜 손을 바뀌게 보여. 아픈 데 있으면 좀 만져가지고 치유의 손으로 <laughs> 활용할 수 있단 말이야. 활용하고 버려야 돼. 진짜가 아니란 말이지. 에? 그거 여러분들 지금 뭐 형상을 보거나 느낌을 갖거나 이건 전부 다 여러분들 진짜가 아니에요. 마장이라고. 그거에 도취돼 갖고 진짜 그런 줄 알고 하면 진짜 여러분들이 주화입마에 걸린단 말이에요. 주화입마. 응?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봅시다. 그래서 백자진언을 이제 수행할 때는, 응? 먼저 이런 앞선에도 한번 지도해 준 적이 있지만, 응?
먼저 기원문을 딱 먼저 외우고 암송하고 하시라고. 어떻게 하냐면, 제가 무시의 세월부터 짓고 쌓은 죄업과 장애의 태실 등의 모두를 지금 이 자리에 하나도 남김없이 깨끗이 없애도록 금강살타께서 가피를 내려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정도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염송을 하고 이렇게 백자진언을 하시란 말이지. 이렇게 하면 이제 관상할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하얀 빛만 탁 내려온다. 이거는 초보자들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수행이 됐으니까, 이제 좀 발전시켜야 되겠죠. 어? 응? 이게 백회라고 그러죠. 백회. 응? 백회가 달방석 있고, 어? 연화자 위에, 연꽃 위에. 연꽃이 몇 개 연꽃입니까, 이거? 예? 1000개인가? 그래. 1000개로 할 수도 있고, 이제 밀교하신 분들은 이제 32개로 이렇게 암기하라고. 32개 연꽃이 있다. 32개. 응? 연꽃 숫자는 여러분들 암기하세요. 여기는 목에는 16개가 있어. 16개. 응? 심장에는 8개. 배꼽에는 64개. 이런 연꽃이 있단 말이에요. 연꽃. 어? 연꽃이 있어요. 응? 그래서 이제 금강살타께서 이렇게 딱, 어? 머리 위에 딱 위에 계신다 생각하라고 그러죠. 그럼 그 가슴에, 응? 백자진언이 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어? 왼쪽 방에 이렇게 돼 있어. 옴 벤자사트 삼마야 마누빨라야 이렇게 백자진언 글자가 있다고 생각하라고. 금강살타 여기 저기 부처님 머리 위에, 머리 위에 가슴에. 예? 여기가 훔자가 있고, 훔. 응? 훔. 훔자는 거기, 금강살타 백자 부처님의 종자어란 말이야, 훔자는. 예? 훔자를 하면은 이제 금강살타 부처님이란 말이지. 종자어라고 그래, 종자어. 응? 이게 훔자가 백자진언으로 딱 바뀐다는 걸 생각하라, 관상을.
이 가슴에, 부처님 가슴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딱 진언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만타를 외울 때 백자진 외우면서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제 돌면서 금강살타 부처님 가슴에서 엄지 발가락을 통해서, 발가락을 통해서 여러분 백회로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하라고. 이해가세요? 가슴에서 이렇게 만타를 외우면서 글자가, 백자가 하얀 빛으로 돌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쫙 중맥을 타고 부처님 발가락으로 하얀 빛이, 글자가, 백자 지는 글자가 백색이 글자겠죠? 응? 정륜으로 이렇게 싹 백회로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관상하라는 말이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 차카를 가득 채우면서 가는 거예요, 사실은. 응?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일단 이 관상은 좀 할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어떤 또 흘러내리면서 어떻게 또 이제 관상을 하냐면, 모든 질병과, 모든 질병과 썩은 피고름, 모든 사기, 사기와 마장, 응? 개구리, 뱀, 거미, 전갈, 물고기, 올챙이 따위의 각자, 따위의 뭐 벌레들, 응? 이와 같은 몸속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마장이라든가 사기가 들어있다고 지금. 뱀도 있고, 뭐 전갈, 뭐 에너지가, 거미도 있고, 올챙이로도 있는 경우도 있고, 응? 이런 벌레들이 빠져나간다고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온갖 죄업과 장애들이 또는 검은 매연, 매연이죠. 검은 매연, 매연과 석탄물처럼 시커먼 모양으로, 어? 항문과 여도와 두 발바닥과 전신의 땅구멍을 통해서 뭉글뭉글하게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해주란 말이지. 이해가세요? 이거 나중에 유튜브를 한번 계속 들어보세요. 이렇게 어떻게 관상하는가. 그냥 빛만 관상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구체적으로 좀 관상 좀 해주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간 이런 그 사기 있잖아요. 이렇게 벌레라든가 이런 안 좋은 에너지가 어디로 들어가냐? 응? 지구다 그러면 땅 밑으로 이렇게 지진이 났다 생각해. 이렇게 빠져 들어간다고 관상하란 말이지. 어?
자기 발 아래 갈라진 대지의 틈으로 업보에 생긴 죽음의 신, 응? 여기 염라대왕 여기 기다리고 있어 지금 현재. 염라대왕과 숙세에 맺는 남녀의 모든 원수들이, 응? 그 뒤에 염라대왕하고 다 둘러싸가지고, 입과 손바닥으로 다 이걸 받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한 말이지. 벌레라든가 사기, 이런 뱀, 뭐 지렁이 이런 거를 염라대왕하고 여러분들 원수들이 다 받아먹고 있다. 이렇게 땅이 꺼져가지고 지하에서 이렇게 관상을 하란 말이지. 그러면은 그들의 입과 손바닥으로 떨어진 그것은 이제 그것은 앞서 피고름 등과 같은 것이 아니고, 감로로 여기서 이제 변한다는 게 이게 또 감로로 변화되어 떨어진 것으로 그들 모두가 만족하고 기뻐하고 숙세의 원결이 씻어지고 묵은 빚을 청산하고 원한이 벗겨지며, 응? 떼어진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을 자유한다. 이들도 지옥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이걸 받아먹고 감로로 생각해가지고 감로를 먹고, 죽음도 벗어나고 병에서 벗어난다는 걸 또 생각해 주란 말이지. 응? <laughs> 이제 어렵나요? 그러면 이걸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 백자진언을. 응? 그럼 10만 번 하라, 10만 번. 10만 번 끝난다 하더라도 밀교 수행자들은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 왜? 마장이 항상 있어. 도고 마장이라고 그러잖아. 마장이 붙기 때문에 항상 해줘야 된다고. 네? 10만 번 하면 여러분들 업장이 다 없어지거든요. 그럼 어떤 증험이 나타나는가? 이걸 했는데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는가? 이거 이제 보여준다면 실제로 보거나 또 느낌상으로 보여준다면 느낌상으로 어떤 게 나타나냐면 자기 몸에서 벌레들과 피고름 등이 흘러나오거나, 상상으로 뭐 느낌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단 말이지. 또 목욕을 자기가 한다든가, 응? 그러면 이게 효과를 보고 있다는 걸 알면 돼. 목욕하는 꿈을 꿨다든가, 예를 들어서 하늘을 날거나, 하늘, 이거 상서로운 꿈이에요. 하얀 옷을 입거나 해와 달이 떠오르는 등 이런 현상을 보게 되면, 아, 이것은 죄업과 장애가 맑아짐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 해보시라고. 그리고 어떻게 이제 보니까 한두 달 하신 분 중에서 뭐 무지개를 봤다든가 이런 상세로운 것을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 응? 한두 달 한 사람들도. 그러지만은 뭐 10만 번 하고 200만, 20만 번 한다 하더라도, 응? 동기가 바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숫자만 채울 것인가, 이거 목적 달성에만 집중하고 한다든가, 이런 관상도 안 하고 한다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효과가 늦을 수도 있어요. 응? 효과가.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목표가 10만 번이기 때문에 일단 10만 번은 뭐 빨리 한다 하더라도 10만 번 했다 하더라도 제대로 하시란 말이에요. 끝나고 났다 하더라도. 예? 그게 중요해. 나는 지금 그럼 뭐 거의 10만 번 돼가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일단 숫자는 세우라고. 응? 숫자는 세우고 다음 단계 하면서 또 이렇게 병행해서 이렇게 하시란 말이지. 응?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백자진은 이제 여러분들 업장, 진짜 업장이 어떻게 소멸되고 어떻게 또 마장인지 모르고 이렇게 빠져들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보호해 줄 신이란 수행이란 말이죠. 그럼 업장을 없애주고 여러분들을 수행자들을 보호해 주는 에너지체란 말이지. 금강살타 백자진언은.
질문 있는데요.
네. 네, 질문해 보세요.
용 같은 것도 다 내보내요?
예?
용, 이것도 용도 내보.
영이고 모든 거 다 버려라. 이리 보내요. 지옥으로 보내. 염라대왕 입으로 다 보내버려.
네.
예? 모든 몸속의 그 형상 다 쓰레기예요.
네. 네.
다 마장이라고 빙의 형태로 있단 말이지. 다 보내라고. 네.
백자진언 염송할 때 조금 전에 법문하실 때 마장이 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악마 손이라든지 뱀이라든지 그런 거 왔을 때 이제 뭐 의념으로 그 엄마 손이라고 생각을 바꾸라 그래 이야기하셨는데, 예를 들어 만일 수행이 짧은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엄마 손을 생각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게 안 바뀌어지고 계속 예를 들어 뱀이 보인다든지 그런 마장이 들어올 때는 그냥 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수행 전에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놀라지 않는다. 이걸 먼저 무의식의 프로그램 입력하고 해야 돼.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놀라지 않는다. 어? 이렇게 하면 갑자기 악마손이 딱 나타나더라도 무의식에 저장해놨기 때문에 안 놀라진단 말이에요. 예? 그때 이제 바꾸란 말이에요, 그거를. 여러분 몸 치유에 활용하고 나머지는 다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악마도 활용을 해요, 여러분들이. 귀신도 활용을 하고 써먹었으면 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가표를 줘가지고 염라대왕 입으로 보내가지고, 응? 그분도 이제 구원을 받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예.
이렇게 바꿔서 활용하지 못하고 예를 들어서 악마가 나타나는데 그걸 무찔러 버리면.
무찔러보는 건 괜찮아. 무찔러보세요. 이런 능력이 되면 무찔러갖고 버려버리세요. 무찔러갖고 버리면 좋겠죠. 근데 이때 놀라버리면 수행이 힘들어. 왜? 눈 감으면 그때 놀란 에너지는 엄청난 파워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할 때마다 두려움이 생겨버려, 이제. 그래야 수행 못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행 전에는 항상 나는 어떤 일이더라도 놀라지 않는다. 어? 이렇게 하고 또 보호막을 치고 하란 말이지. 보호막. 어? 이제 보호막 치는 법에 대해서도 이렇게 유튜브에 강의해 놓은 적이 있어요. 자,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